네, 안녕하세요. 정광악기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엔 제가 이렇게 PA600을 또 이제 요게 입고가 되어서 중고 입고가 되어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도 이제 PA1000과 오늘 바꿔가신 분인데, 자, 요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펌웨어 업그레이드도 다 했고요. 또 새롭게 리듬 음색 세팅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상태 깨끗합니다. 자, 상태 깨끗하고 이분께서 이제 위탁금액 책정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요거 이제 일단 상태 보여드리고 영상 촬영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려고 급하게 영상을 키웠습니다. 자, 요 모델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펌웨어 업그레이드 다 했고요. 최근 버전으로 펌웨어 했고 이제 음색과 리듬 작업 할 겁니다. 음색과 리듬 작업 새롭게 이제 싹 저희 최근 버전으로 해서 다 담아 드릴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태 좋습니다. 자, 제가 좀 디테일하게 잡아 드릴게요. 자, 상태 좋죠? 또한 이제 집에서 쓰시게끔 더 깨끗이 쓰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매자분에 한해서 제가 원하시면은 비닐 포장을 싹 해갖고 쓰시기 편하게끔, 그래서 또 뭐 이제 먼지 같은 거 들어가지 않게끔 해서 새롭게 다시금 해드릴 거니까 이제 구매자분께서 원하시면은 제가 비닐을 포장을 해서 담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리듬과 음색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한번 더 살펴볼 거고, 제가 요거 지금 리듬과 음색 살펴볼 거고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제가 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영상 다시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PA600 같은 경우는 워낙에 쓰기가 너무 편합니다. 자, 전원을 키면은 바로 내가 원했던 리듬과 원했던 음색을 미리미리 세팅을 해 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전원을 켜서 그냥 빨간불로 눌러가지고 이렇게 연주를 하셔도 되십니다. 내가 디스코를 원하면은 디스코 선택하고 전원 껐다 키면은 디스코에 요 음색 나올 거고, 트로트를 원하면은 트로트에 전원 껐다 키면 트로트가 나올 거고, 얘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터치 방식이고, 음색은 그냥 여기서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꽈배기 무구 사운드가 다 나오는데, 이 안에서도 내가 원하는 대로 음색 바꿔 쓰실 수 있고, 또한 야마하처럼 프리즈 눌러가지고 프리즈 뺀 상태에서 리듬과 음색이 동시에 바뀌게도 가능하시고, 내가 디스코 리듬을 쓰는데 트로트에 있는 음색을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 버튼만 꺼주고서 연주를 하시게 되면은 디스코 리듬에 이런 식으로 음색만, 그 내가 쓰고 있는 리듬은 안 바뀌었으면 좋겠고 음색만 바꾸고 싶다 할 때 이렇게 꺼주고 하시면 되고, 요걸 켜놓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리듬과 음색이 동시에 바뀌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솔직하게 얘는 한 화면에 액정도 크고 화면 자체도 초보자분들이 보시기에 너무 편하다 보니까 그냥 리듬 고르실 때는 여기를 터치해서 리듬만 골라주셔도 되고, 아니시면 리듬 고를 때 여기 스타일이라는 거 이렇게 누르게 되면 한 화면에 보이니까 디스코, 트로트, 슬로우 고고, 슬로우 락, 민요, 스윙, 탱고, 왈츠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니까 리듬은 그냥 여기서 찾아주시고, 이거 껐다 켰다 헷갈리니까 음색은 요것만 눌러서 쓰신다고 생각하면은 너무너무 편하게 쓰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익숙해지신 분들이야 프리즈 누르고 뭐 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그거 아니고 나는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처음 초보자 하실 분들은 그냥 리듬은 터치, exit, 홈 버튼 같은 거, 음색은 여기서 선택, 아니시면 여기서도 또 다른 음색 이렇게 선택해서 쓰시는 게 훨씬 편하지 않을까라는 제 생각입니다. 근데 실상 사용해 보시면 이거 굳이 안 쓰셔도 이 악기 자체가 너무 편하게 나왔기 때문에 그냥 리듬 이렇게 찾아 쓰다가 리듬 바꾸고 싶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음색은 이렇게 쓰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편하다는 거죠. 자, 내가 요것만 기억해 놓으면은 나중에 가서 이거 그냥 이렇게 바로바로 눌러서 쓰셔도 되고, 리듬 여기서 이제 음색 들어갔다 리듬 고를 때 요것만 딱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리듬 이렇게 나오니까, 실상 리듬을 그렇게 연주 도중에 바로바로 바꿔 쓰시진 않잖아요. 리듬 같은 경우는 음색을 많이 바꿔 쓰시지. 그렇기 때문에 자, 리듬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슬로고고, 뭐 슬로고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드럼 소리 강하다 좀 빼주시면 돼요. 땅 퍼커션 집어넣고 요거 이제 메인 드럼을 좀 빼주시면 되죠, 슬로고에서는. 자, 음색 바꿔줄게요.
이렇게 엔딩까지. 자, 그러니까 이게 뭐 굳이 뭐 프리즈 누르고 리듬 바꿔주고 또 음색 바꿀 땐 프리즈 빼주고 이거 헷갈리니까 선생님들 그냥 얘는 리듬 요거 눌러서 바꿔주시고 음색은 그냥 연주 도중에 이렇게만 눌러주셔도 되고, 뭐 다른 음색 쓰고 싶다, 색다르게 쓰고 싶다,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편하게 편하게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진 악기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두려워하지 마시고 요 모델 선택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음질로 편한 기능으로 악기 생활에 있어서 보다 쉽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외에도 뭐 음색 리듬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디스코 리듬도 100가지 이상이 있고, 뭐 트로트 리듬 열몇 가지, 슬로우 고고, 슬로우 락 리듬, 폴카, 차차차, 탱고, 셔플, 고고, 스윙, 보사노바 엄청난 양의 한국형 리듬과 개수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닌 이 꽈배기 무그음색 업소에서 쓸 수 있는 업소용 사운드를 저희가 100여 가지 이상 담아 놓았으니까 그 누가 쓰시든지 정말로 편하게 프로의 향기를 느끼면서 쓰실 수 있는 PA600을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해드렸습니다. 자, 요 모델 손님이 좀 급하셔서 조금 이렇게 뭐 금액이 많이 못 받더라도 빨리 팔아달라고 하시니까 요 모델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것보다 나는 조금 더 집에서 먼지 안 들어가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비닐 포장까지 싹 해서 드릴 수 있으니까 새거 하고 싶으신데 부담 느끼시는 분들은 요 모델 선택하셔도 괜찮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거 외에도 이제 기능들 같은 거 다양하게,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들어있는데, 그런 것들은 구매하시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다시금 설명을 다 드리고 영상을 보내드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조바꿈이라든가 옥타브 up down 이런 것들도 외부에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이런 진짜 장점이 너무 많은 그런 악기니까 오늘 주말들 잘들 보내시고 연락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찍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